안녕하세요, 하루입니다. 오늘 우체국 택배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여의도에서 일 잘 마치고 또 오늘 전화모 모임이 있어서 양주에 갑니다. 양주에 가서 또 전화모 회원님들과 즐거운 하루 보내고 하룻밤 자고 오겠습니다. 이따가 또 촬영하겠습니다. 오늘 우체국 4일째 스케줄 마지막 날입니다. 참 아쉽습니다. 늘 느끼는 거지만. 오늘 마지막 날 틈새라면이라는 곳에서 먹었어요. KBS 앞에 있는 거거든요. 많이 매웠습니다. 한 젓가락 먹고 뿜을 뻔했어요. 매워갖고. 잘 먹죠? <laughs> 다음에 같이 먹어요. <laughs> 예, 택배 마지막입니다. 여의도에서의 4일간의 일정 오늘로 마무리합니다. 아무 탈 없이 잘 마무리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 주 동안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